세상님, 응? 잘 안 되면 고생하지 마시고 여기 넘버원인 거 아시잖아. 이번에 또 1등 했어, 세상님. 세상님 1등 해버렸다고 또 이번에도. 다음 주에 그 성공사례에서 오시지. 리포터 가지고 뉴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향기님 기다리니까 뉴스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네. 여러분 이번에 주간 수익률 1등하고 그 황금돼지 TV 누적 수익률 1등하고요. 여러분들 다 1등 해버렸네요. 아이 진짜. 그 향기님 생쇼를 제일 많이 보나봐. 그냥 생쇼 보고 오나봐요. 소문이 그렇더라고요. 맞나요? 처음 보신 분들이 생쇼 보고 그렇게 오신대. 맞습니까? 자, 봐봅시다. 이거 하나 나왔어요. 아까 속보로 뜨더라고요. 큰 뉴스죠. 보셨죠? 보셨다. 향기님 보이신다. 이거 큰 뉴스죠, 이게. 보셨죠? 이거 엄청 큰 뉴스예요, 이거. 야, 완전 기회인데, 사람들. 야, 총선까지 해가지고. 김문수, 이인제. 이거 표반 많거든요. 기관영, 전북, 김관영 전 경북지사. 야, 엄청나게 실수해버린 사람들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KH 밭에 한번 봅시다. 세계에서 말할 것도 없고요. 다 32만 정도 돈을 많이 흔들어 버렸네. 행복세상님은 저기 종목 한번 올려보세요. 영익할님이나. 영익할님 인사 한번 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감시하러 오셨나요? <laughs> 행복세상님은 종목 한번 올려보시고 그런 거 있습니다. 그거 보고 우리 거 구기신동 우리 비중 아주 작으니까 그게 없고요. 구기신동 보고 카카오가 카카오가 요즘 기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네요. 외인하고 기관하고 쌍거리로 하죠. 카카오 한번 봅시다. 이제 진짜 상승이네요. 향기님 봐봐요. 그때 대형주도 그때 이제 패야 되거든. 이제 계속 전고점 낮아졌잖아. 기업은 우리가 봤으니까 낮아졌죠. 이제 처음으로 전고점 높아지네요. 예. 처음으로 전고점 높아지네. 야, 월봉에서 거래량까지 터뜨리면서. 이거 하면 이제 이게 이 시점이라고 보면 돼요. 형님 이렇게 봐. 이렇게 보세요. 이제 이 시점. 여기니까 여기 시점, 여기 시점. 아셨죠? 여기 시점이요. 딱 맞잖아. 21선 딱 맞고, 딱 맞고 기업은 봤으니까. <clears throat> LG 디스플레이가 많이 올라왔네. 오늘 꼬리 달고. LG 디스플레이가 꼬리 달고 많이 올라왔구나. 태양광 쪽 봐보자. 오늘 OCI는 썼었죠? OCI가 다 떨어졌구만 이제. OCI가 전저점 높아지면서 하락세 다 만들고 전저점 높아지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유지하면 12만원 뚫겠네. 기업은 다 봤으니까. 한화케미칼죠. 한화케미칼이 실적 때문에 사업 철수, 큐셀 테키 시대 1년 만에 한화케미칼. 에스맥 하나 봐봅시다. 아, 에스맥 오늘 엄청 좋았네요. 한 5% 정도 갔다가 오늘 시장이 안 나빴으면, 아, 또 오늘 그래도 좋네. 봐봅시다. 여기 참 추세 돌렸구만 완전히. 21이평선에서 돌리면서 월봉 한번 보고 2억 2천이니까. 아까 주성이나 인바디, 의료정밀 쪽 인바디가 헬스케어가 이제 반등하는 인바디가 야 많이 더 터졌네. 거래량이. 인바디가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 체성분 피 한 방울로 상당히 유명한 회사예요. 유명한 회사. 피 한 방울로 세계에서 피 한 방울로 저기 병 다 알아내는 체성분. 엄청나게 시세 많이 냈었죠. 거의 뭐 1,000원에서 6만원 갔으니까, 1,000원에서 6만원 갔으니까 뭐예요? 아, 이건 60배짜리 엄청 유명한 60배 가버린 거죠. 아, 예술로 가버리네. 예술을 때려버리네. 봅시다. OCI 바꾸고 LG전자. LG전자 하나 봅시다. LG전자 추세 완전 돌렸죠. LG전자. LG전자가 추세 완전 돌렸어. 분기봉으로 보니까 형님 분기봉으로 양봉 돌렸죠. 분기봉으로 양봉. 분기봉으로 이놈의 분기봉으로 봐야 되더라. 월봉이 아니라. 이놈 보니까 기술적으로 월봉이 아니라 분기봉이더라고. 요즘 월봉 많이 보니까 또 사람들이 분기봉으로 트랙 쓰는 거 보세요. 월봉 보고 하니까 LG전자. LG 디스플레이가 좋아진다는 소리예요. LG 디스플레이가 좋아진다는 소리야. LG 이노텍이랑 LG 디스플레이나 LG 이노텍이 좋아진다는 거죠. 봅시다. LG 이노텍. LG 이노텍에 17만원. 소리 없이 그냥 하면 들어오죠. 소리 없이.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사요? 그죠? 소리 없이 하면. JT 한번 봅시다. JT가 좀 많이 빠졌네요, 오늘. JT는 거의 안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10만 8천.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셨고, 시장이 지금 AP도 조금 남아있죠. 그래도 매도 문제 나갔으니까 반 정도 남아있고. 오늘 지니뮤직이 컨텐츠 쪽 화장품하고 저기 컨텐츠 쪽이 중국 관련 봅시다. 아, 흐름 좋네. 110만 주. 소리가 끊겨요? 아, 이것도 무선으로 됐나 보네 또. 많이 끊깁니까? 많이 끊긴다. 많이 끊기나요? 적당히 하고 저기 희사랑님 반갑습니다. 종목 올려주세요. 오늘은 가볍게 하고 오늘 저기 마무리합시다. 희사랑님 반갑습니다. 종목 올려주세요. 아, 선을 연결 안 해도 또 무선이 됐네. 지니뮤직 5,800만 지니까. 오케이, 좋다. 지니뮤직의 일주에서 3개월 정도. 예, 희사랑님. 우리 방 회원분이시죠? 희사랑님. 우리 방 회원이시죠? 아니신가? 혼자 지금 어디 다른 방 하고 계신다, 2번. 혼자 하고 계신다, 1번. 다른 방이에요? 저 이번에 1등 했는데. 1등하고 TV 나오는 누적 수익률. 그죠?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번에 1등 했어. 다음 주에 또, 이번 주에 1등 해가지고 다음 주에 계속 또 나가요. 우리 방 한 20, 30명 이제 차면 다 찰 것 같은데. 이사랑님, 오셔가지고 같이 하시지. 오늘 조정 준 거 딱이었는데, 응? 진짜 50%짜리, 50%짜리, 200%짜리 먹어가면서 사고 팔면서, 먹어가면서 사고 팔면서, 사고 팔면서 챙겨줘야 돼. 어때요, 이 사람님? 응? 같이 하게. 거기 저기 수익 괜찮으면, 수익 괜찮아요, 거기? 수익 괜찮다, 1번. 수익 중이다. 아니면 손실 중이다, 2번. 솔직하게. 그래요? 한지 얼마 되셨는데? 한지. 그건 그렇지. 그건 그렇지. 한지 얼마 됐는데? 2주 정도? 어때요, 저 포토가? 포토가 좀 어때? 포토가 좀 어때? 아니, 웃으면 어떻게 알아? 포토가. 2주 있다 오거나, 지금, 2주 있다 오거나, 지금 오거나, 지금 오는 게 낫지 않을까? 2주 기다려가지고 아니면. 근데 그래요. 2주 있다가. 그러면 2주 더 해보다가 안 되면 오세요. 아셨죠? 근데 지금 왔으면 뭐 좋겠는데, 또 그 사람 생각하는데, 근데 그잖아. 뭐 전문가를 생각을, 그잖아. 전문가를 생각하기 전에 본인 생각을 먼저 해야지. 예. 전문가를 생각하기 전에 본인 생각을 해야지. 물론 전문가도 중요한데, 본인 생각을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 그죠? 오늘 재정조 가지고 들어가기 딱 좋은 종목 있으니까. 그죠? 본인 생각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아셨죠? 그래도 2주 더 있다, 지금 보니까 안 좋은가 보구만. 안 좋은가 보네. 더 있다 오겠다. 그러면 좀 2주 있다가 안 되면 저한테 오세요. 아셨죠? 손실 많이 나지 마시고. 손실 많이 나면 안 되고. 아셨죠? 아셨다, 1번. 이사랑님. 낯이 익어가지고, 그렇게 하세요. 손실 많이 나시면 안 돼. 2주 있다가 하시면 되고. 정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빨리 와요. 종목 같이 타서 수익 4개. 종목들이 저기 진짜 괜찮은 종목들이. 아셨죠? 다음 주부터 아마 다음 주부터 우리 방 막 대박 나가지고 오지 마시고 월요일부터 좀 오면 좋을 것 같아. 알았죠? 뭐 더 이상 길게 말 안 하고요. 일치월장님 반갑습니다. <coughs> 세상님 안녕하세요. 행복님. 행복님은 좀 말씀해 보세요. 리딩을 받고 있다 1번. 아니다 2번. 리딩을 받고 있다 1번. 아니다. 아니다 2번.
핸드폰으로 하셨구만. 핸드폰으로 하셨으니까. 응? 월요일날 출발할 종목들이 너무 많네. 너무 많아. 야, 이거 꼬리 달고 이쁘다 이거 아주. 꼬리 달고 조정 주고. 야, 이 성격이 아주 엄청 이게 다일절이네. 이놈의 성격이, 이놈이 한번 보세요. 막 성격이 이거 보세요. 이것도 몇 프로예요? 20% 갔다가, 야, 이 성격이 대단한 놈이구만. 이 세력들이 이게 다일질이네. 세력들이 다일질이야, 이거 보니까. 야, 세력들이. 여기 봐보세요. 저기 매집해놓고 향기님 봐봐. 이거 몇 프로 눌러버려요? 20% 마이너스 플러스 12% 올려놓고 12%에서 플러스 12%에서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한 30%를 때려버려요. 30%. 그 다음에 올려버렸네요. 그 다음에 바로 상해가지고. 형님 보이시죠? 보이시죠? 30% 정도를, 30% 정도를. 그러니까, 와, 이거 30%, 12% 올려놓고 마이너스 20% 때려버렸네. 이야, 엄청 이거 다 일질이구나. 괜찮네, 괜찮네. 좋아. 두 개 나오고, 4,000원 바로 뚫었으면 좋았는데, 아, 이거 사람들 좀 챙겨줬어야 되는데. 이 사람님 아셨죠? 이 사람이 진짜 농담 안 하고, 진짜 오시면 다음 주에 최소한 30% 정도를 일단 먹고 갈 수 있어요. 아셨죠? 믿고 오시면 돼요. 이 사장님. 오늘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테마주가 왜 무서워요? 이게 다 테마주인데. 이게 다 테마주인데 테마주가 왜 무서워? 이게 다 테마주인데? 손실나니까 무서웠지. 테마주고 우량주고 대형주고. 테마주가 무서운 게 아니라 손실이 무서운 거지. 그러니까 손실이 무서운 거지. 말은 똑바로 해야지. 테마주가 무서운 거 아니야. 손실이 무서운 거지. 맞다, 1번. 테마주가 뭐가 무서워? 손실이 무서운 거지. 삼성전자가 손실나면 뭐예요? 그때는 뭐예요? 대형주가 이제 무서운 거죠. 아셨죠? 자금 뭐 한 5억, 10억 넘어가는 거 아니잖아. 그죠? 자금 뭐 10억 넘어가는 거 아니잖아. 그죠? 이사장님.
아셨죠? 바로 와서 손실 복구합시다. 아셨죠? 월요일날 잘만 하고 지금 뭐 무서운 거 보니까 여기저기서 엄청 터진 것 같구만. 여기저기서 많이 터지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월요일날 예, 딱 제 말 듣고 오시면 저쪽 후회 안 합니다. 안 그러면 진짜 2주 동안 더 고생하고 내가 봤을 때 2주 후에도 올 것 같아. 아셨죠? 근데 어차피 2주 후에 올 거냐 다음 주에 올 거냐 고생하고 올 거냐 안 하고 올 거냐. 그럼 본인이 선택. 거기까지. 여신님 반갑습니다. 골프님. 반갑습니다. 좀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이야, 근데 이제 본격적인 이거 상이 몇 거야 이거. 하, 대단한 종목이라 아주 진짜. 예, 반갑습니다. 골프님. 골프님 1등 했어요. 1등도 하고 여기서 주간 수익대 1등도 하고 다음부터 자리가 다 찰 것 같아요. 1등하고 황금 돼지띠 수익률 대 이것도 1등하고요. 2관왕 했네요. 다음 주에 아마 회원 20, 30분 더 받고 우리 방 문 닫을 것 같아요. 네, 당분간 회원 안 받을 것 같아요. 그것도. 아셨죠? 이 수익률로. 골프 여신님은 리딩을 받고 있다 1번, 아니다 2번. 나는 받고 있다 1번, 아니다 2번. 1번 이해했으니까. 골프를 그렇게 잘 치시나요? 아무 말씀도 안 하시네? 여신님? 말하기 싫으신가? 여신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셔. 이것도 1등 했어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다른 분들과 프라이버시도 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1등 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1등 했어요. 아셨죠? 이것도 한 달 만에. 한 달 1등. 이건 아직 여러분들 한 달에 두 번 1등 했어요. 한 달에 두 번. 2억 넘어갔었는데, 주식을 좋아야지 골프를 좋아하면 어떻게 해? 주식에서 돈을 벌어야 골프 치러 다니지. 그죠? 주식에서 돈도 못 벌어서 골프를 치고 다니면은 그것은 저기 배짱이지. 그죠? 1번, 2번 누르라고 하니까 그럼 뭐하러 들어오셨어, 무방을.
주식을 모르시면서 주식을 뭐하러 배우고 있으세요? 혼자 와서 배우고 좀 수익 좀 내게. 내가 골프 1년치 끊어지, 골프가 저기 지금 뭐예요? 무기면 양도 골프 회원권 한 1억 벌어서 골프 회원권 하나 끊으시지. 어? 1등 전문가한테 갖고 골프 회원권 한 1년 정도 끊으시지. 골프 좋아하시면. 그잖아. 골프 좋아하시면 오셔가지고 한 1억 정도 벌어가지고 회원권 끊어야지. 그러니까요. 1년 회원권 끊고 싶으시면 한 1억 정도 되죠? 좋은 건. 회원권. 회원권 끊으시고 싶으면 저한테 오세요. 아셨죠? 자, 회원권 진짜 농담 아니에요. 회원권 끊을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아셨죠? 매일같이 골프 치게 해드릴 테니까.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예, 이사랑님은 200%짜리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이사랑님은 빨리 오면 200%짜리 먹는다. 근데 늦게 오면 이사랑님 2주 후에 오면 한 30%밖에 못 먹는다. 아셨죠? 그렇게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 여러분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좀 쉬시고 우리 방 이제 다음 주에 대박 났다. 그래요? 아셨죠? 우리 방은 다음 주에 대박 났다. 진짜 농담 아니고. 예. 다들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님, 주식신선님. 처음 오신 것 같네. 네, 반갑습니다. 문 닫으려고 오셨네, 문 닫으려고 하는데 오셨네, 두 분이. 지금 리딩을 두 분은 받고 계신가요? 1번. 아니다, 2번. 혼자 하고 계신다, 2번. 리딩을 받고 있다, 1번. 신성님하고 황금님. 신성님 바로 나가버렸네. 황금샘님은? 황금샘님은 지금 다른 방에서 리딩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맞죠? 맞으시다, 1번. 아닌가? 답변을 안 하시네? 손실이 많이 나셔가지고 여기저기서 지금 복구하실 분 찾으러 다니신 것 같은데. 맞죠? 복구해 줄 분 찾으러 오실 것 같아요. 월요일날 나가버리시네. 에이구, 참.